안녕하세요, 윤슬입니다. 프로젝트를 통하여 배우는 코딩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다뤄볼 프로젝트는 숫자 야구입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 숫자 야구가 무엇인지, 숫자 야구의 룰은 무엇인지에 대하여 먼저 살펴본 뒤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야구는 서로 세 자리면 세 자리, 네 자리면 네 자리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값을 가지는 숫자들이 나오게 되고 그 숫자들을 맞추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숫자라 하면 예를 들어 1, 2, 3 이런 숫자는 되지만 1, 2, 2 이런 식의 숫자는 이 두 개의 2가 겹쳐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1, 2, 3이면 1, 2, 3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숫자를 만들어 둔 뒤 인풋 값을 받습니다. 그래서 인풋 값을 받았을 때 첫 번째, 입력한 숫자 중 일부가 자릿수는 다르지만 포함된 경우는 볼이 나옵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예를 들어서 숫자가 1, 2, 3일 때 내가 입력한 값이 7, 3, 5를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3이라는 숫자가 1, 2, 3에 들어는 가 있지만 자릿수는 다릅니다. 이럴 경우에 볼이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 입력한 숫자가 7, 5, 3이었다면 이 3이라는 숫자가 이번에는 자릿수 역시 같아지는 것이므로 1, 7, 3, 5일 경우에는 one ball이 되는 거지만 7, 5, 3일 경우에는 one 스트라이크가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7, 1, 3이었다면 1이라는 거는 포함이 되어 있지만 자릿수가 다르고 3은 포함이 되어 있으면서도 자릿수도 같기 때문에 one 스트라이크 one 볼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게 아무것도 포함이 되어 있지 않는다면 아웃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와 볼은 독립적입니다. 누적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인데 실제 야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3 스트라이크가 되고 하면 원아웃이 되고 그럼 원아웃이 되면 뭐 이 카운트가 올라가면서 결국 체인지가 되는데 숫자 야구의 경우 그냥 한 번 했을 때 one 스트라이크, 예를 들어서 제가 713을 입력했는데 one 스트라이크 one 볼이고 753을 입력하면 이게 one 스트라이크가 누적이 돼서 two 스트라이크 one 볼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 아웃 카운트는 누적이 돼서 3아웃이 됐을 때 게임이 종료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료 조건은 3아웃이 되거나 숫자를 3아웃 전에 맞추거나 이런 식의 규칙이 있고, 그럼 이제 코딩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한 헤더는 다음과 같습니다. 총 3개의 헤더를 만들었고 이 두 개의 타임과 standard library header 같은 경우엔 처음 영상에서 두 번, 그 예전에 올렸던 영상의 로또 번호 만들기 그거에서 난수 생성을 위해서 필요했었던 헤더입니다.
그리고 check strike라는 함수와 check ball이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스트라이크와 볼을 counting할 수 있는 그러한 코드를 삽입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 메인문을 보시면 이 부분은 이제 변수를 선언한 부분입니다. 각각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b continue는 계속 진행을 할 건지 안 할 건지에 대해서고 이것은 이 부분에서 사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array num 3이라고 되어 있는 배열 int형 배열 변수는 난수를 생성할 때 그 각 저는 3개 자릿수 생성을 하게 되었고 그 세 자리 숫자가 랜덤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둔 것입니다. 그리고 inum은 이 i array num 배열이 나중에 하나의 숫자로 합쳐질 때, 즉 예를 들어서 이 배열 1, 2, 3에서 정확하게는 0, 1, 2지만 편의상 1, 2, 3으로 했을 때 1에는 7이 들어왔고 2에는 5가 들어왔고 3에는 9가 들어왔다고 치면 i array num 첫 번째는 7, 두 번째는 5, 세 번째는 9, 이게 들어와 있는 숫자가 i num에는 759라는 숫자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i input은 이제 사용자가 입력을 하게 될 숫자가 들어오는 것이며 i strike, i ball, i out이고 i out을 0으로 초기화를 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i try는 나의 시도 횟수를 의미하는 것이며 1로 초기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보시면 do while 문이 있습니다. Do while 문은 while 문이나 for문이랑 차이점은 일단 요 do 안에 있는 이 영역을 한 번은 실행을 한 뒤 while문 안에 있는 이 조건이 참이면 다시 do 안에 있는 내용을 수행을 하고 그 while문이 다시 false가 조건이 거짓이 됐을 때 그 while문을 do 문을 하지 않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do while문을 보시면 맨 처음에 be continue를 false로 초기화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for문에서 총 for문을 세 번 돌면서 i array num 0, 1, 2에 난수 3개를 만들어서 삽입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 if문을 첫 번째 if문을 보시면 i array num 0번째가 i array num 1과 같고 또는 i array num 1이 i array num 2랑 같고 또는 i array num 0이 i array num 2와 같다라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들어간 이유가 무엇일지를 생각을 해보면 아까 숫자 야구는 같은 숫자가 없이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775라고 한다면 나의 입력값이 671이라고 하게 되면 얘는 one strike도 되면서 one ball이 되는 이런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걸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이제 같은 숫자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같은 숫자가 나왔다면 다시 난수 생성을 해주기 위해서 이러한 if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것이 하나라도 있다면 b continue가 true가 되게 되고 다음 조건을 보면 i array num 0이 0입니다. 이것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세 자릿수를 만드는데 예를 들어서 23이면 우리는 그냥 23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앞에 0이 되면 0 2 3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0으로 시작하는 숫자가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걸 제외하고자 또 그럴 경우엔 다시 난수 생성하기 위해서 이런 조건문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문들이 다 이 if문에 걸리지 않게 된다면 b continue는 계속 false로 유지가 될 것이고 그러면 이 while문의 조건이 거짓이 되고 이 do 안에 있는 내용을 수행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생성된 값이 268이라고 한다면 i array num 0번째에 2, 두 번째에 6, 세 번째에 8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숫자가 하나의 숫자 268로 인지가 되기 위해서 요 줄에서 이제 수행을 하게 됩니다. 2에다가 100을 곱하고 6에다가 10을 곱하고 8은 그냥 더함으로써 inum에 268이라는 숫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제 while문이 나오면서 게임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Scanf를 통하여 iinput이라는 int형 변수의 입력값을 받고 이 if문을 통해서 한번 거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숫자 야구를 세 자리를 이용한 숫자 야구를 만들었기 때문에 세 자리가 아닌 경우에는 continue를 통하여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즉 100보다 작거나 999보다 크다면 이제 이 if문을 들어오게 되고 그렇지가 않다면 i input array라는 int형 배열의 값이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만약에 내가 입력한 숫자가 724였다고 가정을 한다면 724를 100으로 나누게 되면 int형 나누기 int형이니까 몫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몫이 7이니까 7이라는 변수가 i input array 0번째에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i input percent 100은 724를 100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24. 그러면 이 24를 나누기 10을 하면 2.4지만 int형 나누기 int형이기 때문에 int형으로 반환이 되기 때문에 2가 됩니다. 그래서 이 2가 1이라는 i input array 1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고 i input percent 10, 그러니까 724를 10으로 나눈 나머지는 4니까 이 4가 i input array 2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각 배열의 자릿수들을 집어넣은 뒤 check strike라는 것과 check ball이라는 함수를 이용을 하여 스트라이크와 볼의 counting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check strike와 check ball에 대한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check strike와 check ball 모두 인자로 정답지와 내가 입력한 인풋 값들을 알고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내가 정답지에 들어가 있는 값이 예를 들어 264라고 한다면 이게 정답이고 내가 입력한 인풋이 840이라고 한다면 일단 스트라이크를 먼저 보시면 for문을 세 번을 돌게 됩니다. 세 번을 도는 이유는 세 자릿수이기 때문에 세 번을 돌게 해 놓았고 if문을 보시면 i answer array i가 i input array i랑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for문을 한번 따라가 보면 i가 0이면 i answer array 0이라는 값에는 2가 들어가 있을 거고 i input array 0은 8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같지가 않으니까 조건문을 들어가지가 않고 다음 마찬가지로 i가 1이면 6과 4를 비교를 하는데 이거 역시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지 않고 그리고 4와 0을 비교를 했을 때 마찬가지로 같지가 않으니까 조건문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 840이 입력값이 아니라 860이 입력이 됐다고 가정을 한다면 i가 0일 때 마찬가지로 2와 8을 비교를 했을 때 같지가 않고 6과 6을 비교하니까 이 경우엔 같으니까 iCount plus plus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리인 4와 0을 비교를 했을 때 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우일 때는 0 스트라이크가 되게 되는 반면 두 번째 경우일 경우엔 6, 6이라는 것에서 카운트가 하나 올라갔기 때문에 1 스트라이크를 반환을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크를 계산을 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한 방법으로 볼 역시 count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내용을 보시면 for문에 또 세 번을 돌게 되는데 스트라이크와 비교했을 때 for문 안에 또 for문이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for문 안에 if문이 있는데 이 if문이 이거랑 비교를 했을 때 거의 비슷합니다. I answer array i와 그리고 I input array i지만 여기선 j랑 비교를 하고 스트라이크일 때는 if문은 만족만 시키면 바로 counting을 올렸지만 여기선 하나의 조건문을 더 들어가서 그 조건문을 만족시켜야 카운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거를 한번 예를 들으면서 한번 봐보면 만약에 또 마찬가지로 answer이 264고 input 값이 똑같이 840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왜 이 for문이 한 번 더 쓰였는지 생각을 해보면 비교를 해야 되는 부분이 더 생기게 됩니다. 내가 입력한 것이 264가 이렇게 있고 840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면 스트라이크는 자릿수가 같아야 counting을 하는 반면 볼은 그냥 그 숫자가 포함이 되어 있기만 하면 볼 카운트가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입력한 값과 정답지를 전부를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2라는 값이 이렇게 비교를 하고 6 역시도 이렇게 비교를 하고 4 역시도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for문 안에 세 번 도는 for문이 하나 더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전 숫자를 이제 비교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i가 0이면 여기가 2, i answer array 0은 2니까 이 2라는 값이 8, 4, 0을 다 비교를 하고 i가 1일 때 i answer array는 6이니까 이 6이 8, 4, 0을 다 비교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i가 2일 때는 i answer array는 4니까 4가 8, 4, 0을 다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비교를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일단 같을 때가 현재 보시면 4와 4 이 부분이 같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같은데 요 두 번째 if문을 보시면 i와 j가 달라야 됩니다. 현재 이거를 j에 대한 counting을 써보면 j가 0, 1, 2, 0, 1, 2, 0, 1, 2입니다. 현재 i와 이 값이 같은 부분은 이 4와 4밖에 없고 i와 j 값을 비교를 하면 이 4는 i가 2고 여기는 i가 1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볼 카운트가 올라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또 다른 예를 하나 더 들어보면 만약에 input 값이 860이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가 6으로 바뀔 거고 860일 경우를 한번 봐보면 이 경우에는 이 값이 같은 경우가 이 6, 6밖에 없습니다. 이 6밖에 없는데 i와 j가 둘 다 1로 같기 때문에 볼 카운트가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볼 카운트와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이제 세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값이 i 스트라이크와 i 볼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라이크도 아니고 볼도 아닌 경우엔 아웃 카운트가 하나가 늘어나게 되고, 그리고 스트라이크가 3개, 스트라이크가 3개라는 것의 의미는 내가 입력한 숫자가 모두가 맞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이거나 아니면 3아웃이 됐을 경우에 또 게임을 끝나게 되는 조건을 만들어 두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스트라이크, 현재 볼, 현재 아웃 카운트를 표시를 한 뒤에 이제 시도 횟수를 늘리게 됩니다. 그 다음 아까 종료 조건이었던 3 스트라이크와 3 아웃의 경우 3 스트라이크일 경우엔 게임이 이겼다는 메시지를 띄우고 아웃이 될 경우엔 게임이 종료됐다라는 메시지를 띄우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실행된 샘플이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이 시작되고 첫 번째 시도일 경우 제가 123을 입력을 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1 스트라이크 1 볼이 나왔기 때문에 이 1, 2, 3 중에서 하나는 자릿수와 아예 숫자 값까지 같고 하나는 자릿수는 다르지만 값은 맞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경우에 아예 다른 4, 5, 6을 입력을 했더니 아예 아웃이 나왔습니다. 그 경우에 4, 5, 6은 어떤 식으로든지 포함이 안 돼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러면 아까 1, 2, 3에서 과연 두 개가 어떤 것이고 하나는 아예 안 나왔는지를 알기 위해서 4라는 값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1, 2, 4를 했는데 one 스트라이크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3이라는 게 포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3 무조건 포함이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3, 1, 3, 4를 넣었더니 one ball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2, 3은 무조건 포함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2, 3의 자릿수를 알기 위해서 시도를 다섯 번째 시도에서 시도를 해보니까 3, 2를 넣었더니 one 스트라이크가 2 스트라이크가 나왔으니까 3과 2는 고정이고 이제 마지막 자리만 알아내면 됩니다. 그래서 7을 넣어봤고 8을 넣어봤고 9를 넣어봤고 0을 넣었을 때 최종적으로 만족을 시키는 게 되면서 게임이 이겼다는 것과 아홉 번째 시도만에 숫자를 맞췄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준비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숫자야구 외에도 다른 주제에 관한 관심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숫자 야구를 진행하시면서 모르는 부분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메일이나 댓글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그와 관련된 영상을 제작하거나 아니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